자주 관리받고 좀 부담 없이 리프팅 시술 받고 싶을 때는 슈링크, 피부에 직접적인 자극 없이 얼굴 라인을 타이트하고 매끈하게 만들고 싶을 때는 에어젯, 큰 돈 들여서 큰 효과를 보고 싶을 때는 울쎄라.
20대 중반부터 리프팅에 엄청 관심을 갖기 시작하면서 레이저 리프팅, 실 리프팅, 매선 리프팅 정말 안 해본 리프팅 시술이 없어요. 그 중에서도 요즘 많이 대중화가 돼 있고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고 선호하시는 울쎄라 리프팅, 슈링크 리프팅, 에어젯 리프팅을 비교해서 리뷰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슈링크 리프팅은 피부에 열에너지를 조사를 해서요, 콜라겐을 재생시키고 그리고 늘어진 피부를 이렇게 수축시키는 효과를 주는 초음파 리프팅이거든요. 슈링크의 가장 큰 장점은요, 제가 생각했을 때는 가격 면에서 좀 부담 없이 할 수 있다는 점이 가장 큰 장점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통증이 거의 없어요. 그냥 살짝 따끔따끔 거리는 수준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또 요즘은 슈링크가 엄청 많이 대중화가 됐잖아요. 동네 어느 클리닉이나 피부과에 가도 슈링크를 접근성이 쉽게 대중적으로 받을 수 있다는 점이 좋은 것 같아요. 직후에도 리프팅 효과를 바로 보실 수가 있거든요.
여기 옆에서 쫙 뭔가 좀 당겨주는 기분? 좀 땡땡한 기분을 느낄 수 있어서 이렇게 시술 직후에도 효과를 바로 보실 수 있다는 점이 좋은 것 같습니다.
슈링크 리프팅은 초음파 레이저 리프팅이잖아요. 그래서 지방 소실이 있을 수도 있다는 점을 꼭 기억해 주시고요. 볼에 살이 없으신 분들은 지방 소실 때문에 약간 볼이 패여 보일 수도 있고 지방이 좀 더 빠져 보일 수도 있다고 하네요. 저는 그런 부작용을 겪진 않았지만 간혹 가다가 그런 부작용을 겪으시는 분들이 있다고 해요. 저는 피부가 엄청 얇고 약한 편이거든요. 슈링크를 받고 나면은 항상 좀 열감이나 붉은 홍조기가 올라와요. 그래서 저같이 좀 피부가 약하고 좀 얇으신 분들은 좀 신경을 써서 좀 잘하는 선생님께 시술을 받기를 권장을 드려요.
피부가 좀 건강하고 되게 이렇게 좀 두꺼우신 분들은 부담 없이 받기 정말 좋은 시술인 것 같습니다.
에어젯 리프팅은 정말 좋았던 점이 보통의 리프팅 시술은 다 세안을 하고 화장을 지운 채로 시술을 받아야 되잖아요. 근데 에어젯 리프팅은 화장을 한 채로 그냥 바로 리프팅 시술을 받을 수 있어서 너무 간편하고 좋았던 것 같아요. 헤어라인을 따라서요, 헤어라인 살짝 안쪽에 공기총을 쏘듯이 시술을 하거든요. 순식간에 공기압으로 약물을 진피층까지 주입을 해요. 콜라겐 생성도 하고 리프팅 효과를 주는 그런 시술인데요. 어렸을 때 엄마가 머리 쫙 그 위로 쫙 묶었을 때 그렇게 막 이렇게 올라간, 막 이렇게 올라간 느낌 있죠? 약간 그런 느낌이 에어젯 리프팅이었어요. 실제로 저도 에어젯 리프팅을 받았을 때 반반씩 받았거든요. 그리고 선생님이 비교를 해주셨는데 에어젯 리프팅을 받은 쪽이 턱선이 샥 올라가 있더라고요. 슈링크는 양옆으로 당겨주는 느낌이 드는 리프팅이라면 에어젯은 좀 위로 당겨주는 느낌이 드는 시술이었어요. 피부에 직접적으로 시술을 받지 않아도 되잖아요. 피부에 자극 없이 받을 수 있으니까 그 점이 좋은 것 같고요. 에어젯 리프팅이 안 아프시다는 분들이 많긴 하던데 저는 개인적으로 살짝은 아프긴 했거든요. 슈링크가 따끔거리는 아픔이라고 하면은 에어젯은 이 헤어라인을 통해서 시술을 받는 거잖아요. 그때 소리가 펑, 펑, 펑 이렇게 좀 공기 터지는 소리가 나요. 소리는 되게 큰데 그 소리만큼은 아프진 않고요. 꿀밤을 막 한 대씩 맞는 느낌이라 해야 되나? 머리가 멍멍멍 멍해지는? 시술 받고 나서 한 2, 3일 정도는 여기에 빨간 반점같이 시술 부위에 그 자국이 남아있거든요. 한 2, 3일 정도는 그렇게 붉은 게 있을 수 있다는 점은 꼭 감안을 해주시고요.
슈링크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팔자나 이런 쪽을 이렇게 집중적으로 V적으로 할 수 있잖아요. 근데 에어젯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V로 할 수 있긴 한데 거의 그렇게 시술을 안 한다고 하더라고요. 왜냐면 붉은 그 이제 시술 자국이 남으니까. 그래서 헤어라인을 통해서 하는 건데 이렇게 전체적인 얼굴 라인이나 턱선은 정리가 돼요. 근데 뭐 입가나 팔자주름 같이 이렇게 부분적인 효과는 조금 떨어지는 것 같아요. 그 점이 조금 아쉬웠어요.
너무 좋아요. 네, 비싼 것만 빼고 너무 좋은 시술이고요. 울쎄라를 받기 전에
아, 이게 그렇게 좋다는데 그래도 레이저 리프팅 시술인데 뭐 그렇게 효과가 클까?
사실 이런 생각을 했어요. 받고 나서 제가 진짜 한 달 동안 지인들한테 소문을 내고 다녔어요. 진짜 좋다. 이게 비싼데 이유가 있구나. 시술을 받은 직후에도 살짝 뭔가 팽팽한 느낌이 있기는 했어요. 일주일 정도부터 그 효과가 되게 극대화가 되더라고요. 쫙 이렇게 당겨주는 느낌이 좋아졌었고요. 탱탱해지고 좀 쫀득쫀득해진 느낌이 들었어요. 제가 받았던 리프팅 시술 중에 단연 최고라고 <laughs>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한의원에서 매선 리프팅도 받았었고 실리프팅도 한번 받았었는데 그런 것보다도 저는 울쎄라에 더 효과를 많이 봤어요. 크림 마취를 하고 그리고 주사로 부분 마취를 하고 받아서 한 슈링크 정도의 따끔거리는 아픔이었거든요. 근데 대부분의 분들이 거의 수면 마취를 하고 시술을 받으신다고 하더라고요. 리프팅 시술 중에서 조금은 아픔이 있는 시술 같고요. 슈링크 리프팅이랑 마찬가지로 초음파 레이저 시술이에요. 잘못 시술을 받으면은 좀 지방 소실이 있어가지고 볼페임 같은 부작용이 있을 수도 있다는 점을 꼭 기억해 주시고요.
그래서 받기 전에 좀 병원도 많이 알아보시고 좀 잘하시는 선생님한테 받아야지 내가 원하는 부위를 쫙 리프팅하면서 지방 소실도 없이 이쁘게 시술이 될 수 있는 것 같아요.
요즘 핫한 리프팅 시술 3가지를 비교해서 리뷰를 해드렸는데요. 한마디로 정리를 하자면
자주 관리받고 좀 부담 없이 리프팅 시술 받고 싶을 때는 슈링크, 피부에 직접적인 자극 없이 얼굴 라인을 타이트하고 매끈하게 만들고 싶을 때는 에어젯, 큰 돈 들여서 큰 효과를 보고 싶을 때는 울쎄라.
리프팅 시술 잘 알고 시술을 받아야지 부작용 없이 이뻐질 수 있는 것 같아요.
열심히 공부를 해서 자기에게 알맞는 리프팅 시술을 찾고요. 부작용 없이 탱글탱글한 동안 피부, 동안 페이스 만들어봐요. 안녕!